자, 오늘이래. 이번에 에픽 배틀 판타지 다시 합니다. 원래는 오늘 로블게임을 좀 할라 했는데 현재 왜인지 모르겠지만 로블록스가 1일 밴을 먹여가지고 지금 1일간, 앞으로 1일간 그 게임을 못해요. 지금 오전 5시니까 오후 5시니까 내일 오후 5시까지는 못하는 거겠지. 아, 진짜 왜 그거를 밴을 쳐 때리. 에휴, 모르겠다. 일단 저번에 여기까지 했었지? 여기 뭐 있을 줄 알았다. 안 그러면 저게 띄워져 있을 리가 없지. 자, 그러면 어디 가야 하냐? 일단 여러 개 가야겠지? 딴따따라따따따라따따. 마름. 폭파 피해 50% 증가. 얘네들은 처음 보는데. 절대용도 쓰면 되겠지 뭐. 딱 봐도 불타입이니까 절대용도 잘 먹게 생겼네. 처음에 오자마자 절대용도부터 한번 먹여버리고. 깡. 뭐야? 불타입이 아니었나? 그럼 뭐지? 물 쪽에 그건가? 그 다음 회피율 감소. 작전. 맷 불러와. 얼음이 안 먹는 건 확인했으니까 물줄기로 한번 가봐야겠어. 난 물이 많네. 근데 왜 아까는 안 됐지? 폭파인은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뭐 폭파 면역이라던가 그런 거 아니겠지? 없네? 훌륭한 경험치 공급원이라는 도전과제를 깨졌다. 아, 아, 아. 아, 아, 아. 뚝배기 쳐맞았네. 창. 탕. 성검 발동 안 한 게 약간 아쉽긴 하네. 아이씨. 아, 여기 가가지고 일단 너부터. 자, 일단 스캔 한번 하고. 예, 예전에 어떤 분이 이제 남자는 스캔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한 적이 있는데, 예, 몰라, 그냥 해. 어둠에다가 물속성에 내성이 없는 거구나. 어둠하고 물이라? 내가 지금 물 관련된 게 없어. 그냥 폭파에 내성이 있다는 소리는 없으니까. 전기도 없지. 이온 캐논을 할 것이냐. 나 폭파?
나 불속이고 불속이고. 지금 폭파 중에서 가장 좋은 건 이건데. 폭파 가자. 탱크로리. 광. 탱크의 파편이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맷의 경우 아이템. 자, 진들딸기 먹어. 회복 회복 회복. 깡 깡. 한 마리 소환. 오케이, 성검. Nice. 1, 2, 3. 아, 아프다. 일단 나인라이프스. 뾰병. 소환. 아, 얘 97이네 또. 융단 폭격. 척척척. 한 마리 죽여놓고 일단 한 마리부터 먼저 죽이자. 범람. 다음. 아, 아니 두 마리를 또 소환해. 미쳤냐. 생겐. 아! 와, 이거 진짜 너무하네. 일단 얘 둘 불러와. 일단 아까 필요한 게 물하고 어둠이었지? 너 스킬 중에 어둠 속성이 있냐? 아, 펄서가 있구나. 최상급. 일단 펄서. 팡. 오케이. 항복했지? 한 마리 잡아라. 넌 내 거야. 얘도 잡아. 따라다단. 잡았고. 포켓몬스터가 돼가는 건가? 스킬. 악측참. 악측참 풀강 가능할 것 같은데. 악측참 풀강. 상태 이상한 경우 만렙 됐고, 일단 강화 쪽 한번 해준 다음에 나탈리의 부가적인 스킬 장착할 수 있는 게 추가 limit break 쓰나미 해놓고, 나머지는 할 게 또 없구나. 랜스, 데스메탈, 스킬.
다리없냥에게 하나 더 할까? 일단 맷으로 가자. 데스메탈 해놓고 추가적인 스틸을 할 필요가 없지 지금 얘한테는. 이것도 강화 좀 해놓고 하나 강화 못했고 세븐세븐은 거의 쓸 생각이 없으니까 풀강 해놓고 지금 잠깐만요. 일단 이거 창 크기는 됐고 중간으로 해놓자. 너무 렉이 먹어. Anti-aliasing을 낮음 중간으로 해놓고 게임 난이도는 지금 보통이지. 에픽이 아니구나. 나는 저장 한번 해놓고 자, 플루토늄 링이 여기서 나오네. 뭐야. 다음은 여기를 조져야지. 일단 보면 얘도 물일 거란 말이야. 너가 지금 쓰나미가 있지. 그래, 가자. 초콜릿처럼 생겼는데 진짜 초콜릿은 아니다. 스타 블래스트로 타당탕. 오케이. 한번 쓸어버리고 이걸로 이제 스킬 들어가서 물주기 이빨 한번 팡. 번개샷. 쾅쾅. 한 턴만 버텨라. 거대 용암 슬라임 두 마리에다가 What the fuck? 겁나 세시네. 거기 명중률 마이너스? 마름. 허기가 뭐냐면 이제 그냥 기술 안 쓰고 처먹기만 하는 스킬인데 좀 그지 같은 스킬이야. 그냥 살리고 스킬 들어가서 경류배기? 아니야, 경류배기를 지금 쓰긴 좀 그렇고 아이템 들어가서 진들딸기 먹자. 아, 하지마. 아니, 겁나 센 거 아니냐고. 회피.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일단 죽었다 부활하면 이제 가지고 있던 이, 오케이, 가지고 있던 그 디버프가 사라지지. 쓰나미 가자. 쓰나미.
아, 싫어. 즉사? 저게 원래 즉사 스킬이었나? 아니지 않나? 물줄기샷? 탕. 와, 진짜 저거 진짜 세네. 가속. 아, 이제 경류배기 두 번 쓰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한 번, 두 번. 마지막으로 스킬 중에서 번개샷. 쾅쾅쾅. 끝. 자, 회복. 나이스. 얘가 좀 죽어서 아쉽긴 한데 뭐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고. 어허, 개소리야. 일단 망치 필요한데 망치가 또 없네. 상자. 폭탄 22개. 이제 위쪽으로 갈 수 있겠지? 이건 또 그거네요. 불보즈 있고, 여기 이제 불의 보즈가 있고, 여긴 또 어디야? 이거 아무리 봐도 저거 필요하겠지? 탈칵? 골드 티켓. 망치를 어디다 떨궜다고 했는데 그 망치가 어딘지 모르겠네. 망치가 어딨지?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한번 해볼 생각을 해봐야겠지. 조진 것 같고, 일단 개조진 것 같고. 아니, 망치 어디다 놔는 거야 대체? 제리메터. 안 가? 일단 얘가 망치를 떨궜다고 했는데 어디다 떨군 거야 대체? 저건가? 여기 떨궜나? 이건가? 위쪽. 뭐냐 이거? 겁나 불길하네. 헤이.
손발이 오그라든다. 시벌. 미친놈인가? 일단 지나가려면 여기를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 촛불이 이걸 가져가야 하는 건가? 일단 가보자. 잠들지 못한 망자들. 망자들이 굉장히 많군요. 회피올 Star Blast 한방 날려주고, Dispel, 신성 공격 한번, 천상의 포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킬. 신성 쪽이 어디 하나 있을 텐데. 단일 대상이고. 왜 쟤다 단일 대상이야? 차라리 이것보다는 얘 데려와라. 소드부메랑. 신성적이다 보니까 크리티컬은 그냥 뜨지. 항복. 자, 그루트 3마리에다가 망자 3마리. 불안정이 겁나 많이 걸리네. 불안정 효과는 다음 받는 공격이 치명타. 뭐야, 잠깐. 즉사 카운트? 미치겠네. 이건 조금 에반데. 스킬. 소드부메랑 또 지금 그거 타임이고. 천상포 한번. 오케이. 지금 범위 스킬 날릴 수 있는 애가 얘네하고 얘네밖에 없지. 일단 얘네들은 전기 공격에 취약하고 폭파하고 얼음. 폭파, 얼음, 물이라. 얼음 속성 한번 날리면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은 스시캣? 아니야. 랜스 블로어. 마지막은 요걸로 한번 날려주자. 끼익. 펑. 오케이. 이러면 완벽하게 클리어가 가능하다. Level up. Nice. 자, 보물 발견. 딱 봐도 이상한 게 있었지. 뭐 얻은 거야 이거? 여기에 일단 하나 있고, 이거 왠지 지나갈 수 있게 생겼는데 촛불이 필요해. 이건 또 이 촛불을 어디서 구하란 거야? 돌 하나, 돌, 돌. 지금 아이템 중에서 중요 아이템이 뭐가 있냐? 촛불이 없지 지금. 촛불이 필요한데. 아이젠 장화, ip사귀 장화, 자석 장화, 오래된 장화, 망치. 그냥 망치니까 지금 망치는 안되고. 일단은 여기를 한번 지나가보자. 자, 다섯, 이번엔 5개네. 폭파 한번. 타당탕. 다리 한 명이 조금 아프긴 하겠지만. 단일 신성샷. 하지만 그냥 개세다. 자일기구나. 팍, 빡. 다리 한 명 죽음? 안 죽네. 얼음단검이라 얼음 속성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전탄발사. 죽어. 다음 잎새망령에다가 에나 인형. 난 추가 턴 부여로 에나한테 2번 턴 부여. 얘가 신성 공격에 면역이 없지? 탕, 탕, 탕. 됐어. 한 번 더. 탕, 탕, 탕. 죽지 않을까? 안 죽네. 다행이다. 아, 아. 뭘 발사하는 거야? 저거 땅콩 아니냐? 살짝. 일단은 자, 일단 여기로 바꿔주고 아이템 커피, 구호지원, 뿅, 뿅, 뿅. 오케이. 신성샷. 탕, 탕. 한 마리 남았다. 통, 통, 통. 데미지는 얼마 안 주네. 가 아니라 얘가 강한 거구나. 얘가 지금 숲속성이라, 얘 둘이 이제 숲속성이라 여거 데미지를 덜 받는 거구나. 너 아무튼 불속성 그거지? 단일 타격이나 막아라. 자, 요거 됐고, 세 번째는 얘 누구야? 나탈리 인형? 바늘이네? 오케이. 난 불속성에 마이너스고 신성 공격에 마이너스라. Firestorm 한번 먹여봐. 아, 자, 폭발성 공습 한번. 펑. 오케이. 한 마리 죽여놨고. 딱 봐도 얘는 귀여움? 귀여움 뭐냐면 이제 단일 대상으로 쓸 수 없는 건데 범위 공격은 상관이 없어. 일단 그니까 다른 말로 공격을 할 때 이제 얘를 단일 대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거. 근데 범위 공격을 쓰면 상관이 없다. 비빅. 불안성. 이 새끼 불속성 그거였지? 아니다. 저지먼트? 아니야. 단일 대상 공격을 못하니까 지금 약간 불편하긴 하네. 그럼 난 그 사이에 이거 한번 쓰면 되나? 으아! 항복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 단일 대상 왜 안 되는 거야? 지금 모든 대상으로 한 게 요거지. 조금 그렇네. 블루베리. 오케이, 회복 한번 하고. 번개 안 먹혀. 일단 dispel 한번 가야겠다. Dispel 어디 갔냐? 아, dispel 얘한테 없지? 그지 같네. 소환 다를라나? 아, 소환도 안 돼. 그냥 스킵하자. 두고 보자. Limit Break. 빵. 아. 아. 역시 부두 인형이라 그런지 약간 그거네. 저격. 빵. 아. 죽었다. 뼈다귀 인형의 맷 인형. 맷 인형의 경우에는 불속성에다 신성이네. 얘도 그냥 불속성의 신성이구만. 전체 공격. 맷이 데미지를 좀 받겠지만 알아서 버텨주겠지? 차작착. 공격할 때 눈 흔들리는 거 보소. 자, 이렇게 되면 조금 곤란한데. 작전. 다리없냥 불러와라. 아니, 그거 말고 나인라이브스 한번 회복시켜주고 부활.
앙코르. 빠바밤. Limit Break. 천상포화 한번 날려주고. 지금 천상포화를 날리면 어떻게 되지? 한 마리만 죽네. 항복각. 아. 자, 어쩔 수 없었다. 일단 얘 죽여주고 신중하게 갑시다. 빡. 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자, 일단 얘 가서 너 아이템으로 일단 얘 살려. 살리고 너가 이제 아이템으로 진들딸기 먹여라. 풀 회복, 거의 회복. 자, 마지막으로 소드 블리츠. 빡! 펑. 마지막은 랜서구나. 아야. 융단 폭격. 팡! 플라스마탄. 여기까지 뭐 버틸 수 있으니까. 네, ZPC는 이제 죽으면, 봉인? 네, 봉인 행운 때문에 안 풀렸고, 네, 봉인이 이제 행운 때문에 안 먹혔고요. 네, 상관없다. 불샷. 파이어소. 자폭하는 게 문제긴 하지. 팡. 그냥 버틸 수 있어. 천상의 포화. 깡깡. 아, 왜 얘한테 먹여? 얘한테 가야지. 다음 불이지. 팡. 빡. 다다닥. 회피율 감소. 그리고 봉인. 소드 블리츠. 다음은 신성배기 업무 가면 되겠다. 끝. 끝났네. 이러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다.